네, 올 상반기 인터넷은행 공식 출범을 앞두고 시중은행들의 모바일 경쟁이 가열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파트담보대출을 스마트폰으로 받을 수 있는 서비스도 등장했는데, 이 같은 경쟁으로 대출금리가 더 내려갈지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김동욱 기자입니다.
한 시중은행의 스마트폰 뱅킹 앱입니다. 기존에는 제한적인 대출 업무가 가능했는데 최근에는 아파트담보대출 서비스도 추가됐습니다. 모바일에서 모든 대출 과정이 이루어져 은행 영업점을 방문하지 않아도 됩니다.
고객님의 바쁜 시간과 영업점 방문의 불편을 덜어드리고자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 금리 우대 혜택과 선착순으로 이만 꿀머니를 지급하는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시중은행들이 앞다퉈 이런 서비스를 내놓고 있는데 최대 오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하고 인건비와 서류 작성 비용 등을 절감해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 퍼센트의 금리혜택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모바일 경쟁이 더 치열해지고 있는 건 올 상반기 인터넷은행이 출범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터넷은행인 카카오뱅크는 저축은행보다 대출금리를 최고 십 퍼센트포인트 낮추겠다고 밝히는 등 공격적인 영업을 예고했습니다. 빅데이터를 통해 성실 성환자를 걸러내면 가능하다는 설명입니다.
이런 데이터가 향후에 오랜 기간 동안 잘 축적이 되면 이런 분들은 저희가 판단하실 때 사 등급이실 것 같아요 라고 저희가 자체적으로 판단을 하면 저희는 이분들에 대한 어, 금리를 십 퍼센트 정도로 제공할 수 있지 않을까.
금리 상승기에 접어들고 있는 시점에서 은행들 간 모바일 경쟁이 대출금리 인하로 이어질지 기대됩니다. Yonhap뉴스TV 김동욱입니다.